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을 또 연속해서 읽습니다. 어, 이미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지만은 음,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 뭐 그, 지금 그동안에 읽은 걸 다 기억나게 할 수는 없고요. 어, 오늘 장은 음, 이 사무엘상의 주인공인 다윗의 실패 이야기입니다. 이십팔 장 전체가 다윗이 자신의 삶, 삶에 있어서 그 어느 순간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느냐 하면은 만나지 만나야 될, 않아야 될 사람들을 굳이 찾아가서 만났고 가지 말아야 될 장소에 갔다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에, 오지랖이 넓다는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 그래서 어느 곳이나 불러만 주면 가고 혹은 안 불러줘도 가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어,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들 다 만나고 돌아다니고, 예, 그래서 정신이 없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만나고 돌아다니고, 예. 예, 그리고 가려서 사귀지를 않아요. 그냥, 그냥 막 그 내킨 대로 막 사-, 어, 사귀고. 그래서 오지랖이 넓어서 어떤 사람이 뭐 도와달라 그러면은 막, 어, 자기가 할 능력이 안 되는데도 어떻게든 막, 음, 도와주려고 어, 하다가 망치고 일을. 예, 그래서 젊었을 때는 다 그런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사랑에 다 굶주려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시-, 원더우먼, 슈퍼맨이 예, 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고 그 많은 사람과 인연을 맺고 많은 장소에 가고 막 그런 게 젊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은 들수록 깨달아지는 것이 있는데, 예, 될 수 있으면은 인연을 맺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인연을 맺으면은 이득이 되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 손해가 되는 게 많습니다. 내 인생을 허비하게 된다는 거죠. 괜한 인연을 맺어가지고 신경 쓰이고 내 시간 허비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나이 드신 분들을 보면 그 밥을 좀 같이 먹자 그러면 안 먹는다 그래요. 아, 다음번에 하시죠. 안 먹는다 그래요. 젊은 사람들 같으면 밥 먹자 그러면 당연히 먹어야지 하고 막 가서 그냥 먹고 막 모르는 사람들 가서 먹고 막 그런데, 음, 연로하신 분들은 예, 알아요. 그걸. 인생을 살면서 아, 괜한 사람들하고 이리, 이리 엮이고 저리 엮였다가는 이게, 어, 오히려 인생 망치고 힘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자 그러면 아, 다음번에 하시죠 하고 웃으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예, 또 가지 말아야 될 장소. 젊은 사람들은 기웃기웃하죠. 네, 어디도 가볼까? 한번 신천지도 가볼까? 어, 어머니, 하나님의 어머니 교회도 한번 가볼까? 옆, 옆 교회도 한번 가볼까? 응? 다 <laughs> 가서 그냥 막, 어, 망치고 그러고 돌아오는데, 그 연로하신 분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자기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장소, 있어야 될 장소를 가서, 어, 거기, 어, 그냥 있거든요. 조용히. 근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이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니까 너는 유다로 가라라고, 어, 갓 선지자로 통해서, 어, 선지자로 통해서 너는 유다로 가라라고, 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을, 그 장소에 가 있어라라는 것이죠. 음, 오늘날 우리가 너는, 너는 교회로 가라 이 말하고 비슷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가라. 거기 있어야 되는데 어느 날 그 다윗이 하도 사울에게 괴롭힘 당하고 쫓기다 보니까 곰곰이 어느 날 밤에 생각이, 예, 예, 그 한 이십칠 장을 읽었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십칠 절, 이십칠 장 일 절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건 자기 생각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예, 듣고, 그 듣기보다는 곰곰이 어느 날 밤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 말입니다. 자기 마음에 생각하기를, 음, 내가 이러다가는 죽겠구나. 그래서 무슨 수를 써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유다에 있으라는 명령이었는데, 음, 그렇게 하지 않고 옆 동네, 예, 블레셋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사는 나라, 원수에게로 피신가이죠. 예. 그래서 음, 막 오늘 유승준 씨도, 연예인 유승준 씨도 미국으로 갔다 못 돌아오잖아요. 못 돌아와. 예. 그 잘못된 장소를 택. 예. 그, 그, 어, 다윗은, 어, 당장에 눈앞에 사울이, 예, 쫓아오니까 싫고, 어, 그러니까 꾀를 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지 말고 하나님이 다스리 말씀이 있는 곳에 있지 말고 저 옆 동네, 어, 하나님의 원수들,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사는 곳에 가서 숨어 있자. 그러면 사울이 나를 안 쫓아올 거 아니냐. 안 그래도 블레셋이 센데, 예, 센 곳에 와가지고 나를 찾지는 않을 거다. 그렇게 해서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이 생각이 문제입니다. 예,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딱 가만히 앉아서 밤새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까? 이리 궁리 저리 궁리 하다가 결론은 잘못된 결론을 내려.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거죠. 어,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읽어보면 아담과 하와 첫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과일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어, 그것을 보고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것을 보니 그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나무를 그 앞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봐요. 저거를 먹어 말어. 저거를 먹, 먹지 말라고 하시긴 하셨지만은 뱀이 저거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진다는데 그렇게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에라 저거 먹어봐야겠다 하고 그냥 실행에 옮긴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란 것은 음, 생각이 많으면 뭐 좋을 수도 있지만은 그 잘못된 쪽으로 생각이 흘러버리면 어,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다윗이 밤새 생각하니까 아 내가 여기 여기 있다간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어, 블레셋이라는 블레셋 하나님의 원수들, 이스라엘의 원수들이 사는 곳으로 이 절에 보니까 일어나라는 것은 성경에서 다윗이 일어나 이렇게 돼 있죠. 일어나라는 것은 어, 그냥 일어났다는 말이 아닙니다. 작심하고 결정하고 결심하고 이 말입니다. 성경에서 무조건 일어나 이 말은 예, 결심하고 일어나요. 음. 예, 예수님께서 앉은뱅이에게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일어났다는 것은 작심하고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일어나라고 했다고 해서 예, 자기가 싫으면 안 일어나면 되지. 그러나 작심하고 믿고 일어나서 앉은뱅이도 일어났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생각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데 다윗이 일어나서 이제 생각한 대로 하는 거예요. 밤새 생각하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실행하는 거예요. 나쁜 사람들도요. 밤새 나쁜 일을 계획해요. 내가 내일 아침에 날만 밝으면은 이런 일을 해야겠더라. 그리고 날이 밝자마자 나쁜 일을 하러 나가거든요. 예, 그게 인간입니다. 에, 다윗이 일어나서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어, 아이, 아기스에게로 어, 건너갔다. 예, 건너갔다. 살다 보면은 지겨울 때가 있습니다. 아, 교회가 이건 뭐 그렇고 조금 새로운 말을 하는 데가 없나, 예, 싶어서 기웃기웃 하다 보니까 신천지 교회가 완전히 새로운 말을 하거든. 그러니까 야 저기 재밌다 하고 그냥 가는 거죠. 건너가는 거죠. 예, 신천지든 뭐든 간에 예, 하나님의 말씀을 염두에 두지 않고 좀 더 자극적인 곳으로 흘러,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건너가는 겁니다. 다윗이 건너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거기서 그 동거하였습니다. 삼 절에 동거했다. 거기서 살았다. 얼마 동안 살았냐면 일 년 사 개월을 살았다라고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딘가에. 일 년 사 개월을 거기서 음, 칠 절에 보니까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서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에서 십육 개월 동안. 이때 뭘 했습니까? 거기 가서 좀 좋을 줄 알았죠? 뒤에 쭉 보니까 사람 죽이고 강도질하고 거짓말하고 다윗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잘못된 사람들을 만났으니까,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을 만났으니까 할 수 없이 강도질하고 할 수 없이 사람 죽이고 할 수 없이 거짓말하고, 이게 다 음, 실패한 다윗의 어떤 인생이거든요. 그 내용을 한번 음, 그 보면은 구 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 어느, 어느, 어느 땅을 쳐서 어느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있죠. 어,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죽이고, 음, 양과 소와 나귀와, 어, 낙타와 의복을 빼서 강도짓 아닙니까? 이거 살인 강도, 예, 살인자 강도. 이거 왜 이렇게 했나요? 여기 이 잘못된 블레셋으로 가지 않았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을 건데 어쩔 수 없이 거기서 빌붙어 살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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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왕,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을 미쳤다고 자기인대로 오, 오면 그냥, 오, 그래, 우리 마을에서 살아 있겠습니까? 써먹은 거예요. 너 우리 마을에 오면은 용병으로 우리가 살게 해줄 테니까 저 우리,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저 다른 나라들 쳐들어가죠. 응, 쳐들어가가지고 뺏어와라. 그게 세금이야 너희들. 뭐 이래가지고 뺏으러 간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처음부터 생각이 잘못했어요. 일 절에 그 일이 없었으면 밤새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은 블레셋에 가지 않았을 텐데, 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어났고, 일어났기 때문에 잘못된 곳으로 간 거죠. 사람들만. 예, 그래서 어, 여기 살인 강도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블레셋 왕 아기스가 시키니까. 아기스도 나쁜 놈이에요. 저, 이 사람이 다윗을 처음에 만났, 그, 저, 다윗에 대해서 처음 들었을 때는 블레셋 왕이요. 어, 자기들의 장군 그 골리앗이 웬 소년에게 돌, 돌에 얻어맞아 죽었다는 거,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기스가. 그래서 그 놈이 어떤 놈이지 하고, 에, 들어보니까 다윗이라는 놈인데, 아, 이스라, 이스라엘의 왕보다 더 훌륭하다는 거예요. 더 아주 지혜롭고, 예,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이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노래 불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다윗이, 어, 그 요 앞에, 앞에, 앞에 장들에 보면 다윗이, 어, 사울에게 쫓겨가지고 블레셋으로 가볼까, 그때도 가가지고 아기스 왕, 어, 이, 그 있는 그 도시에 이르렀는데, 어, 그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그래서 다윗이 아 이러다 여기서 또 죽겠구나 싶어가지고 미친 척을 했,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문, 문짝을 막 손으로 긁고 침을 흘리고 막 그래가지고 아기스가 예, 얘가 다윗이 그렇게 훌륭하다는 다윗, 다윗이냐? 어, 우리나라에 미친놈이 없어가지고 이런 놈을 내 앞에 데려왔느냐? 당장 쫓아내라. 그래가지고 살아났거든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놈이 또 왔네. 미친놈이라고 생각했던 놈이 또 육백 명이나 거느리고 왔어요. 이번엔. 아, 그때 내가 잘못 생각했네. 육백 명이나 거느리고 왔네. 장군, 장성들이 아주 싸움 잘하는 사람들 육백 명을 데려온 거예요. 음, 가족까지 합치면 한 삼천 명 되겠죠. 음, 그, 이, 이, 이 싸울 수 있는 남자만 육, 육백 명이니까. 그러니까, 이 아기스는 정치가입니다. 옛날에 뭐 미친놈이었든 어쨌든 간에 우리 장군을 죽였든 말든 간에 지금 써먹을 수 있으면 써먹는 거예요, 정치가거든요. 그래서 야, 우리 마을에 살아. 그리고 사는 대신에 강도질 해와. 음, 물건 뺏어 가져와. 이웃 나라에 가가지고. 그래서 써먹은 거예요. 그래서 아기스가 그렇게 예, 다윗을 예, 써먹어서 음, 팔 절에 보니까 그, 어, 다윗이 음, 사람도 죽이고 구 절에 살려두지 아니하고, 음, 죽이고 뺏어 가져와가지고 구 절에 끝에 보니까 아기스에게 이르매란 것은 갖다 바쳐야 될 거 아닙니까? 뺏어 가져왔으면. 남의 좋은 일 시키는 거죠. 이게 다윗의 실패한 이야기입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다윗은 그래도, 어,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 동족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예, 차후에 왕이 될 거니까 그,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길게 예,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어, 이 땅에 살아갈 때 에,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쓸데없는 인연을 만들지 않는다는 것, 그게 지혜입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않는다. 예, 괜히 참견해서 다 망치는 경우가 많고 후회하고 원망 듣고 고마워할 줄 알았던, 알았던 사람들이 원망하고, 예, 그게 젊은 사람들이 실수입니다. 실패. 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내가 하지 못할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놔두고, 어, 물이 흐르는 대로 나는 이 세상의 역사 속에 한 점에 불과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할 수 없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 내가 머물러 있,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예, 어디 좋은 데 없을까? 어디 좋은, 어, 좋은, 좋은 사람들이 없을까? 그렇게 기웃거리다가, 어, 다윗이 망쳤습니다. 강도되고 살인자되고, 예, 거짓말하고, 여기 거짓말하는 십일 절에 거짓말하는, 예, 여기 이 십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어, 그, 아, 블레셋 왕에게 가서 뭐냐, 그 거짓말, 어, 예, 거짓말한 십 절에 보니까 아기스가 너 어디 가서 훔쳐가지고 왔느냐, 어디 가서 강도질 해가지고 왔느냐 물으니까 다윗이 거짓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사람들을 만나면 거짓말하면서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두려움, 음, 잘못된 사람들을 만나고 잘못된 장소에 가면 마음이 두려워요. 십일 절의 끝에 보니까 두려워하였다. 음, 이거는 다 젊은 날의 실패입니다. 실패. 그래서 여기 젊은 분들도 많지만은, 어, 과감하게 젊었을 때는 해보는 것도 좋아요. 과감하게. 그러나, 어, 에, 많은 실패를 거듭하고 나서, 음, 다시, 에, 진리와 진리 안으로 가깝게 들어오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이십칠 절의 다윗의 실패 이야기를, 음, 읽으면서, 어, 우리가, 음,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하고 경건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진짜 사귈 분은 그, 그 예수님뿐이 없어요. 진짜 만날 분은 예수님뿐이 없고, 물론 예수님도 사람들 너무 많이 만났다가 죽임을 당했어요. 사실은요. 예수님이 누구인데 죽임 당했어요? 사람인데 죽임 당했습니다. 왜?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을 만나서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건 선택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자기의 길이었습니다. 우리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지만 우리가 일부러 죽을 이유는 없잖아요. 예수님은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는, 예, 그래서, 음, 그 사람도 가려 사귀고, 어, 가려서 가고 그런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사귈 분은 사실은 사람이 아닙니다. 옆에 여러분 옆에 그 신-, 성도님들 다 형제들이 있지만은, 어, 이, 여러분이 아는 사람하고는 실질적으로 다를 겁니다. 옆에 사람들 많죠. 옆에 잘 안다고 생각하죠. 근데 자식도 잘 몰라요, 사실은요. 네. 네, 그래서, 어, 여러분과 저희가, 어, 사귈 사람은, 진짜 사귈 사람은 결국은, 어, 현생에나 저세상에서나 한 분뿐이 없습니다. 진정한 사귈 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지금도 살아계시고 죽지 않으셨습니다. 죽었다 다시 살아나셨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항상 들어야 돼요. 그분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고 살아계셔서 그, 에, 그런 진정한 올바른 사귐을 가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